그래봤자 본문 예전에 하던 한 개? 그 정도.
음. 자, 한번 봅시다. 어, 제목이 뭐였지? 어, Lucky Day. 그지? 자, 헨리 리치는 salesperson이래. 판매사원, 그죠? 자, 그는 be good at 뭐뭐를 잘하다. 전치사니까 만약에 동작이 오면은 ing가 오는 건데 명사가 와야 그의 일을 잘했어. 자, 그리고 뭐 했다? 많은 vacuum cleaner가 진공 청소기예요. 진공 청소기를 팔았다. 이 was랑 병렬이 되는 거네, 그지? 어. 자, one week 어느 어, 한 주에 어, 어, 어느 날 어느 주에 자, 매니저가 sent 헨리 헨리를 어디로 보냈어? Countryside, 시골 마을로 보냈어요. 그죠? 자, 뭐 하라고? To work, 일하라고.
일화.
헨리는 drove down some country road. 자, 시골길을 운전해서 이제 쫙 내려갔어. 자, 그리고 stopped at small house on a farm. 자, 농장에 있는 작은 집에 멈춰 섰어요. 자, knocked on the door. 문을 똑똑거렸어. 그리고 farmer의 와이프가 opened it. 문을 열었어. 이거죠. Henry started his speech immediately. 자, 헨리는 말을 즉시 하기 시작했어. 이거지, 그지? 자, ma'am. 자, 이거 뭐야? 마담 이런 거예요. 알겠지? 그래서 격식 있게 부를 때 부르는 거야. 자, how much time do you spend me? Spend 시간 ing죠?
아니,
숙어. 자, 너는 그 floor 바닥을 청소하는데 빗자루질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해요? 자, 그랬더니 a lot of time, 많은 시간을 보내요. 자, this is a farm. 여기는 농장이야. 그리고 things get dirty quickly. 자, 모든 게 빠르게 더러워져. 그지? 이때 get은 비동사의 의미지?
네,
어, get, go, come 이런 것들 뒤에 형용사가 올 때는 비동사의 개념으로 쓰이는 거야. 자, 라고 그 여자가 말했어. 주인. 자, and how much time do you spend breathe, uh, beating the carpet? 자, 그리고 너는 얼마나 많은 시간을 카펫을 두드리는데 보내니? 카펫은 저기 뭐 빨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걸어놓고 툭툭 치겠지, 먼지가 날아가라고. 자, 그래도 spend 시간 ing죠. 라고 헨리가 물었어. 자, 그리고 여기서는 학교 선생님이 안, 했, 안 했을 수도 있지만 만약에 간접 화법 이런 거 있으면 그것도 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학교 프린트 같은 거 있으면 잘 챙겨놔. 오케이?
네,
예. 자, a lot of time, 많은 시간을 보내죠. 자, this house gets dusty. 자, 이 집은 뭐야? 어떻게 돼? 먼지가 많아.
뭐,
이거 dusty, 먼지가 많은 이런 뜻이죠. And my dog also lies on them. 그리고 내 개는 또한 그것들 위에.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그 카페.
카펫 위에 있지. 그지? 카펫 S라고 했으니까. 그죠? 자, 거기에 누워 있어. 자, 여기 lie 나왔으니까 여기 밑에도 있지만 다시 한번 보면, 자, lie,
라이드.
lied, lied. 이건 무슨 뜻일 때?
눕다.
거짓말하다.
오케이.
알겠어?
네.
자, 그 다음에 lie, lay, lain.
아, 맞다.
이거 무슨 뜻일 때? 자동사의 뜻일 때, 알지? 자, lay, laid, laid. 이건 무슨 뜻일 때? 타동사일 때. 자, 여기서의 비교하면 얘는 눕다라는 뜻이고 얘는
피다.
눕히다라는 뜻이겠죠. 목적어가 있어야 되니까, 알지? 어, 밑에 있지, 밑에 있으니까 잘 체크해놔. 원래 이런 건 요즘에 수능에서는 안 나와요. 알지? 그러나 내신에서는 그래도 고전 문제니까 한 번은 체크는 해놔야지. 하면서 외우고. 자, 그러면 자, 어, 헨리가 말했어. 자, this is your lucky day. 아, 오늘 당신의 행운의 날이에요. 헨리는 showed her, 그녀에게 his vacuum cleaner를, 뭐뭐에게 뭐뭐를, 그죠? 보여줬어. 그리고 말했어. You can clean the house. 집을 청소할 수 있다고. In five minutes with this. 자, 이것을 가지고 오 분 안에 집을 청소할 수 있다고. 자, 이런 거를 이렇게 수업하기도 민망하다. 그지? 저놈 앞에서 초등학교 같은 거를. 자, farmer's wife. 자, 농부의 농부의 부인은 did not look interested. 자, 관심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어.
어.
그죠? 자, Henry took out a big bag of dirt. 자, 헨리는 자, 큰 먼지 가방, 먼지가 들어있는 가방을 꺼냈다. He opened it. 그는 그것을 열었고 and threw the dirt. 자, 그 먼지 흙을 던졌어. 어디다? All over the floor. 자, 마루 전체에다가. The farmer's wife was very surprised. 자, farmer의 부인은 매우 놀랍다 이거예요. 여기 interested, surprised 뭐 이 정도 알죠? 음. 자, 그리고 우리 저기 뭐야, 미사에서는 선생님들이 저거 주어를 바꿔가지고 ing랑 피피로 나오게도 했었으니까 알지? 그럼 그런 거는 혹시 나오면 대충 보지 말고 문법으로 나왔을 때는. 자, before she could speak. 자, 그녀가 뭔가를 말하기 말하기 전에 헨리가 했어, 말했어. Ma, if this machine doesn't pick up every last piece. 자, 만약 이 기계가 마지막 남은 먼지 조각까지 pick up 하지 못하면, 그지? 다 이렇게 쓸어 담지 못하면 I eat all of it. 나는 그거 모두를 먹어 치울게요. 자, 여기도 doesn't로 나왔는데 자, 여기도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won't.
알겠지? Won't는 뭐의 줄임 표시야?
Will not.
Will not. Won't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If.
If. 알겠지? 그래서 won't X 혹시 모르니까 이런 거 하나 적어놓고 문법대로. 저렇게 부정일 때는 살짝 헷갈릴 수 있단 말이야. 그냥 나오면.
Yes.
음. 자, 모든 먼지 조각까지도. 자, the farmer's wife looked at Harry. 자, farmer's 남편은 헨리를 봤어요. 그리고 말했어. 왜? 자요, 저기요. I get you a spoon. 자, 내가 너에게 스푼을 가져다 줄게. 우리는 no electricity. 어떤 전기도 갖고 있지 않다. 전기가 없다. 이거죠.
씨발.
<laughs> 창피하네요.